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추탑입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릴 호재만으로도 추세 탑승하실 수 있으니깐요. 끝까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 네이버는 우리나라 대표하는 포털 기업이자 IT 기업인데 검색, 쇼핑, 결제, 웹툰, 클라우드, 기업 솔루션까지 안 하는 게 거의 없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실적 한번 보여드릴 텐데 25년 2분기 실적을 정리하자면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약 2조 9천억으로 11% 정도 올랐습니다. 2조 9천억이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5,200억, 전년 대비 10% 정도 올라주면서 고르게 성장을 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커머스가 전년 대비 19.8% 성장을 하고 전분기 대비는 9.3% 정도 성장을 해주면서 성장의 중심으로 작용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핀테크도 네이버페이 결제액이 전년 대비 18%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매출도 두 자릿수 올라줬고, 콘텐츠는 웹툰과 유료 구독 사용자 덕분에 12.8% 올라줬다고 합니다. 지금 전망이 좋은 게 AI 탭을 올해 중에 출시할 계획인데 AI 브리핑 검색 비중 연말까지 20% 이상 올리겠다라는 목표로 달리고 있습니다. 제 비율도 정말 상당히 낮고 계속해서 쌓아놓은 현금 유보율 자체도 어마어마하고 재무제표 펀더멘탈적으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또 최근에 호재 모두가 아시겠지만 정부 국가대표로 AI 프로젝트를 지금 네이버가 참여 진행 중인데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소버린 AI를 목표로 추진하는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사업에서 이재명 정부의 핵심 기술 주권 전략 중 하나인데 여기에 네이버가 참여 중입니다. 자, 투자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추후 AI 활용 바우처 지급까지 고려했을 때 팀당 1조 원짜리 수주 사업이라는 말이 나온다고 합니다. 게다가 8월 12일 기준으로 해서 3,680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하고 그 다음에 소각을 진행 완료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자사주 매입 후 소각은 단순히 주식을 사들였다가 파는 그런 게 아니라 발행된 주식 자체를 줄여버리는, 삭제시켜버리는 효과라서 이 효과가 직접적입니다. 주식수가 감소를 하게 되면 주당 가치 상승을 하겠죠. EPS가 상승을 합니다. 같은 이익을 벌더라도 나눠 가질 주식이 줄었으니 주당 순이익이 올라가게 되죠. 회사가 현금이 충분하고 주주를 챙긴다, 이런 시그널이라서 기관이나 개인 투자자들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좋습니다. 시장에서 소각된 만큼 주식이 사라지니까 공급이 줄어든 거죠. 단기적으로 주가 하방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주주 환원에 있어서도 아주 좋은 네이버, 매출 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안정적으로 특히나 증가를 하고 있고 valuation도 과거에 PER 30에서 40배까지 갔다가 최근에 18배 수준으로 떨어져 줬어요. 그래서 비싸다라는 부담이 크게 줄은 현재 상황입니다. 부채 비율 굉장히 안정적으로 40% 유지를 해주고 있고 EPS 성장이 확실히 두드러집니다. 주당 순이익 비율이 주당 순이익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25년 예상치는 12,000원입니다. 영업이익률 또한 꾸준히 15% 이상 최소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매출도 계속 올라가면서 순이익도 꾸준하게 우상향 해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네이버는 이미 안정적인 회사, 게다가 추가로 AI라는 로켓 연료를 얹고 다시 한번 뜨려고 준비 중입니다. 자, 그럼 이제 기술적인 지표를 한번 볼 텐데 단타 치시고 싶으신 분들 특히나 이거 확실히 들어주셔야 됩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표시해둔 이 화살표들이 보이시나요? 차트를 계속 넘겨도 화살표는 계속해서 떠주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여기 매수 신호라고 시스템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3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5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5일에서 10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튜브 구독자 10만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2, 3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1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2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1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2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1차 매도, 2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5% 수익 1차 매도, 그리고 10% 수익 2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종목을 보셔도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지금 이때는 자 7% 정도 상승해주고 이때는 5% 정도 상승해주고요. 계속 옆으로 넘기면 이때는 5%, 이때는 1.5% 사실상 이때는 좀 아쉽게도 크게 안 올라줬는데 나머지를 봤을 때 보통 5% 정도 이상은 올라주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보시면 베타 비율이 1년에 0.7% 정도라서 시장의 주가지수 대비해서 0.7밖에 안 움직여주기 때문에 변동성이 어떻게 보면 적어요. 그만큼 안정적인 주식이기 때문에 주가의 그 상승, 그 등락 폭도 좀 높지는 않은 편입니다. 수익을 크게 얻지는 못하지만 대신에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네이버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저는 최적의 눌림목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너무 많이 내는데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진행을 합니다. 혹시 모를 리스크 대비해서 손절가까지도 확실하게 전달을 해 드릴 테니까 손실 회피 성향이 너무 크신 분들도 손절을 꼭 제가 말씀드린 데는 해주시고요. 익절도 확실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모든 투자자들의, 성공적인 투자자들의 핵심 철학이기도 합니다. 큰 수익을 내는 것보다 손실을 피하는 길이 장기적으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종목은 네이버는 기관의 이 매수량을 유심히 봐주시면 되는데, 기관이 이렇게 매집에 들어가면은 주가 자체가 올라줍니다. 기관이 또 매집에 들어간 경우 주가 자체 올라주죠. 기관이 매집 들어갔다. 바닥에서도 이렇게 올라줍니다. 5% 이상씩 꼭 올라줍니다. 기관이 그리고 이때 대량 매집에 들어가는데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주죠. 20% 정도 올라주고, 이번에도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주가가 분명히 띄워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추가로 저는 매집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RSI 구간 또한 지금 과매도 국면에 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집하기 너무 좋은 타이밍이다. 그리고 거래량도 크게 올라가 주지 않기 때문에 지금 미리 선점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분명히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네이버 중단기적인 목표가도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목표가 저는 30만원 잡겠습니다. 재무제표를 아까 보셨겠지만 25년이 사상 최대 매출 영업이익 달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11% 성장하고 역대 최대치로 성장을 해줬습니다. 영업이익 역시 사상 최대치 갱신할 전망이고 순이익도 두 자릿수 성장 역시 최대치 전망입니다. 그로 인해 전고점을 돌파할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는데, 그래서 중단기 목표가 저는 30만 원을 잡겠습니다. 회사의 실적 개선이나 성장 기대감이 전고점 돌파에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되는데, 매출 영업이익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거나 새로운 제품 그리고 서비스가 출시되고 대규모 수주 계약이 체결이 되거나 업황이 좋아져서 전 산업의 이익이 늘어나는 국면일 때 투자자들은 예전 고점보다 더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전고점 부분은 보통 저항선으로 여겨지게 되는데 거래량을 동반해서 강하게 이걸 돌파를 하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는 여기가 바닥이 아니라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즉 투자자 심리가 여기서 더 간다로 바뀌면서 새로운 수급이 계속해서 막 붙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네이버의 미래입니다. 방금 설명드린 그 상황들 전부가 네이버의 미래에 맞물린 상황입니다. 거기에다 추가로 정부의 금리 인하 정책, 그리고 글로벌 호재, 이런 외부 이벤트가 맞물리면 돌파 가능성이 더 커지게 되는데 이 상황 역시도 현재 네이버가 앞으로 맞닥뜨릴 상황인 것이죠. 금리 인하 그리고 정부 정책, 지금 소버린 AI 다 맞았고, 금리 인하 미국에서 9월에 인하할 확률이 지금 90% 이상이고 시카고 거래소에서 조사를 한 바에 의하면 90% 이상이니까 이건 제 의견이 아닙니다. 그래서 더 확실하고 공신력 있다. 이런 호재들이 맞물릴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30만 원은 무조건 돌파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도 똑같이 네이버 매수 들어가고 추후 수익 인증 영상까지 공개할 거고요. 제 주식 수익 인증 영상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제 매매 내역 저는 보여드립니다. 실제로 이렇게 투자하는 전문가, 인증하는 전문가 별로 없던데 저는 정말 투자에 진심입니다. 전 싹 다 공개합니다. 그래야 구독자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죠. 일단 키움증권의 HTS 코드 번호 0606을 검색을 해주시면요. 이게 자동 일지 매매 차트라는 게 나옵니다. 이건 조작 불가능합니다. 자, 저는 수익 인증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의 스윙 위주로 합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는데 저는 한 번에 풀매수 진입은 거의 안 합니다. 분할 매수로 진입 많이 하고 팔 때는 분할 매도도 합니다. 이유는 계속 제가 설명드리죠. 많이 버는 것보다 손실을 적게 봐야 장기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이 원리를 몇 문장으로 설명드리기에는 정말 부족한데 시간 나실 때 세계적인 투자 대가들의 책을 한번 쫙 읽어봐 주세요. 그들이 어떻게 투자하는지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순식간에 투자로 부자가 된 졸부들 말고요. 결론은 분할 매수는 돌발 악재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분할 매수는 어떤 상황에서도 초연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8월 27일 보시면 이때 원익홀딩스를 24% 정도 수익 내줍니다. 24% 보이시죠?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4.8% 정도 수익하고 다시 분할 매수 진입합니다. 네, 지노믹트리는 2% 정도 수익 실현하고 다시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26일에 우리기술투자, 이것도 꽤 갖고 있었는데 좀처럼 좀 반응을 하지 않아서 제가 4.3% 정도 수익 먹고 일단 다시 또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해줍니다. 그리고 카카오 종목인데요. 이것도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해보면 지금 이거는 수익률이 꽤 높을 텐데 18% 정도 먹고 다시 분할 매수 진입해 줬습니다. 그 다음 테스 종목이 좀 제가 이것도 되게 좋다고 계속 설명드렸는데, 자, 이때 세 번의 분할 매수를 하고 그럼 평단가가 이 정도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수익률이 22% 나옵니다. 22% 정도 나오고 다시 분할 매수 진입해 줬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실제로 제 투자 내역을 공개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투자 전문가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단순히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자료를 찾고 분석을 하다 보면 저 역시 새로운 것들을 배우게 되고 그 과정에서 제 투자 실력도 더 단단해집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채널은 저 혼자 성장하는 공간이 아니고 당연히 여러분이 함께 성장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드리는 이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에도, 구독자분들 투자에도 도움이 된다면 그게 바로 제가 유튜브를 계속하는 이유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수익이 잘 나온 것만 인증하는 거 아니냐 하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익 인증 총정리 영상도 인증해 드리겠습니다. 제 말에 조금이나마 신뢰를 드리고자 제가 실제로 얻은 수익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랑이 아니고 과시가 아니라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구나 라는 정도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역시 늘 배우는 입장이니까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투자도 하는 방송하는 전문가고 유튜버입니다. 목표가 정해놓고 스윙 위주로 투자를 하는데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중간중간 수익 실현을 꼭 합니다. 제 방송 보시면 목표가들 설정해 놓은 거 꼭 한 번씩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제 이 투자 상태까지도 공개를 합니다. 말보다 결과로 먼저 증명을 하겠습니다. 제 실제 수익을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요즘 워낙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제 얘기 그냥 믿기 어렵다는 거 잘 압니다. 그래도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자 저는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작년 24년도 수익을 인증하겠습니다. 올해 수익은 25년이 끝나는 즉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좌가 두 개 정도 돼서 하나는 PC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24년 1월부터 6월까지 수익, 일단 6개월치만 가능하기 때문에 조회가 이런 식으로 제 수익 공개합니다. 자, 이거 절대 포토샵 아니고요. 이렇게 실제 HTS입니다. 작동됩니다. 7월 1일부터 이제 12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조회하면 7월 말부터 12월 말까지는 2억 3천 정도 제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휴대폰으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인증, 제 휴대폰으로 인증 가능한데 한번 보시면은 이거 제 유튜브 추세탑승 맞습니다. 제 거 맞고요. 영웅문 켜서 지금 4980 1월부터 6월 말까지 수익 보이시죠? 그 다음에 날짜 바꿔서 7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 7%인데 4200 정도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24년도 수익은 총 3억 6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다 인증으로 보여드린 그 수치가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수익률 높진 않지만 수익 금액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히 추세를 따라간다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